예, 결론적으로 올리브나무 월동 가능한가? 예, 가능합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. 웰니스문화TV 김효연입니다. 과연 우리나라에서 올리브나무가 노지에서 월동을 하고 노지에서 살 수 있을까요? 그 정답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저는 6가지 올리브 품종을 심었습니다. 이 6가지 품종별 생존율을 먼저 조사하겠습니다. 예, 조사 결과 품종별로 생존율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가장 생존율이 좋은 것부터 알려드리면 아르베키나가 79%의 생존율을 보였고요. 그 다음에는 빅펄 B 73%, 그 다음에 카시노가 70%, 그 다음에 프란토이오가 44%, 그 다음에 호지블랑카가 35%, 레시노가 22%의 생존율을 보였습니다. 굉장히 큰 격차를 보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자, 이 올리브나무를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원래는 이렇게 거의 죽은 것처럼 보였던 나무인데요. 올 봄에 밑에서부터 뿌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이렇게 새 가지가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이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 나무를 갖다 절단해 봐 가지고 이 나무 줄기나 뿌리가 살아 있으면 캐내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는 경우도 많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와는 정반대 되는 경우인데요. 이 나무를 보면 지금 줄기는 짱짱하고 뿌리도 안정적으로 내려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올 봄에 새순이 돋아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야는 물주기도 더 하고 해서 내년 봄까지 기다려 봐서 내년 봄에 새순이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올리브나무는 외목성이라고 하죠. 옆에서 곁가지가 많이 나오는 그런 나무이기 때문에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바로 뽑아내지 마시고 한 1, 2년은 더 기다려 보면 살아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이 나무, 올리브나무는 빅벌비라는 품종의 나무인데요. 여기 보시면 연한 색깔의 가지 순이 보입니다. 이것은 올 봄에 난 새싹 순입니다. 짙은 부분은 작년 것인데요. 물화복에 거의 10cm 이상이 계속 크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생존율에서 상위를 차지했던 빅벌비나 아르베키아 품종은 생존율도 우수하지만 보시는 것과 같이 다른 품종에 비해서 나무의 세력, 수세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잘 자란다라는 것이죠. 같은 조건에서도 소입종보다는 대입종의 올리브나무가 생존율과 수세가 좋았고요. 단 대입종 중에서 내시노 같은 경우는 그 옆에서 가지가 나온다든가 뿌리에서 곁순이 나오는 그 특성이 좀 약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시노는 대입종이면서도 생존율이 가장 낮습니다. 22%로. 그에 반해서 이 소입종인 카시노 같은 경우는, 카시노는 외목성이 좋아서 생존율이 70% 정도 육박합니다. 다시 말해서 가뭄이나 추위가 있더라도 카시노는 소입종이지만은 옆에서 새순이 올라오고 뿌리에서도 새순이 올라오는 능력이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에 반해서 호지블랑카, 소입종인 호지블랑카는 그러한 그 외목성이라든가 번식력이 약간 떨어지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. 그래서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위해서 내년 봄에 다시 한번 이 상태에서 생존율과 수세를 갖다 조사해서 발표하겠습니다. 네. 결론적으로 올리브나무 월동 가능한가? 예, 가능합니다. 올리브나무 노지재배 가능성 있습니까? 라는 질문에는요, 올리브나무 노지재배 가능합니다. 단 품종별로 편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지역에 맞는 품종을 선택해서 재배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